타인은 지옥이다에서 호기심이 너무 과했던 캐릭터 래퍼 꿈나무 강석윤, 웹툰 원작과 드라마에서의 설정 차이 세 가지 알아볼게요. 첫째, 래퍼. 웹툰 원작의 석윤은 작품 초반 건달 아저씨가 작업당한 후 비어있는 이백오 호에 새로 들어온 청년입니다. 그는 대학교 때문에 지방에서 올라왔으며 불우한 가정환경 속에서 자랐는데요. 다행히 붙임성 좋고 밝은 성격을 갖고 있었죠. 작품 초반 종우는 석윤에게 왠지 모를 동질감을 느끼며 급속도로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둘은 자연스레 같이 밥도 먹고 술도 마셨는데요. 이때 앞으로 고시원 생활 서로 많이 의지하자며 힘내서 버텨보자고도 얘기했었죠. 드라마에서 석윤도 원작처럼 밝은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우와 술을 마시며 친해지는 장면도 있었는데요. 다만 몇 가지 다른 설정들이 추가되었죠. 우선 이름이 서석윤에서 강석윤으로 바뀌었고 나이도 스무 살에서 스물다섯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래퍼 지망생이란 설정이 들어갔는데요. 그가 버스킹을 하자 사람들이 몰렸던 걸 보면 실력은 꽤 좋았다 추측할 수 있었죠. 둘째, 고문. 원작의 석윤은 장난기 넘치고 호기심 많은 캐릭터입니다. 결국 음침한 고시원의 비밀을 파헤치고자 고벤져스가 살해 작업실로 사용하던 장소에 들어가는데요. 이때 왕눈이에게 들켜 붙잡히며 고문을 당하기 시작하죠. 석윤인 아킬레스가 잘리고 과거 이백오 호에 살았던 희중의 머리만 남은 시체를 보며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드라마에서의 석윤도 아킬레스가 잘리는 고문을 당했는데요. 원작엔 없는 고문을 한 가지 더 당했죠. 그는 이빨에 광적으로 집착하는 왕눈이에게 생리까지 뽑히며 이빨 팔찌의 일부가 되기도 했습니다. 셋째, 최후. 웹툰 원작의 석윤은 긴 고문을 잘 버텨냅니다. 이를 지켜보던 키위는 기회를 주겠다며 그를 풀어주는데요. 기어서라도 도망쳐보려 안간힘을 써보지만 결국 살인자 집단에게 농락당하며 최후를 맞이했죠. 그리고 작품 후반 왕눈이의 컬렉션 상자에 담기며 사망이 확정되었습니다. 드라마에서 석윤도 키위를 통해 잠시나마 해방되는데요. 당연히 얼마 못 가서 결국 붙잡혔고 도끼로 머리통을 가격당하며 최후를 맞이했죠. 그래도 다행인 건 원작처럼 시체 훼손까지 당하며 잔인하게 죽지